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그러면 이 새끼 왜 안 나오냐?
근데 아 끝까지 끄고 이제 이것만 찍으면 되잖아요. 아, 오늘 촬영했는데 좀 춥네.
그러게, 희원이 언제 오려나?
어? 쟤 아니야?
아, 맞네, 맞네.
아이, 좋은 아침들이야. 어? 또 오랜만에 보네. 오늘은 학교네? 내가 교수하는 거야? 아, 내가 또 가르치는 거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 영진전문대 컴정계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어. 아, 그래? 아, 여기구나. 컴퓨터 정보 계열. 그러면 내가 학생 느낌인가? 여기가 어디야?
그건 알아서 찾아줘.
자, 그걸 나보고 알아서 하라고? 너희 능력 아니야, 그건? 너희 일이잖아. 아, 이 새끼 월급 날로 먹네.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잠깐만. 그러면 나보고 학생을 찾아하는 소리야? 야, 참. 아, 학생이 없는데? 수업 시간인가 본데? 어, 잠깐만. 학생! 잠깐 시간 괜찮아?
어, 저요? 아, 네.
어, 너. 아니, 우리가 오늘 컴퓨터 정보 계열 여기 인터뷰를 하려는데.
아, 제가 컴퓨터 정보계열 학생이에요.
아, 그래?
네.
야, 운도 좋다. 내가 이렇게 운이 좋아. 그러면 잠깐 인터뷰 가능해?
아, 가능하죠.
아, 그래? 그럼 들어가자.
아, 네.
아니, 근데 학생이 되게 많다.
아, 제가 여기 학교 전체 인원 잘 모르는데 아마 저희 과만 해도 1,000명 정도 될 거예요.
어. 아니, 과에 1,000명 있다고? 그러면 선배들도 되게 많은 거 아니야? 선배들 많아서 불편할 것 같은데.
많죠. 근데 불편한 게 없는 게 저희 이제 반 단위로 수업을 진행을 해요.
어. 반 단위로.
네, 그래가지고 반끼리나 그다음에 다른 학년과의 접촉이 거의 없는 편이에요.
아, 그럼 1학년은 1학년 반끼리, 2학년은 2학년 반끼리?
네, 근데 그 반끼리도 이제 서로 접촉이 거의 없는.
아, 그러면 그거는 영진전문대학교가 다 그런 거야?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아, 그래? 그건 영진전문대만의 특성이네, 학교 특성.
그쵸?
아니, 그러면 컴퓨터 정보학과 어차피 공대잖아, 어떻게 보면.
그쵸?
그러면 여학생 비율이 좀 없을 것 같은데 여자친구 있어, 혹시?
아, 전 없는데 그래도 저희 컴퓨터 정보과는 남녀 성비가 8대 2예요.
어. 아니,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잘 알아? 혹시 과 CC 돌리냐?
좀 노리고 있죠? <laughs>
아니, 잠깐만.
왜 그러세요?
아니, 이번 강의실이 5층이야.
그게 좀 단점이긴 해요.
아, 힘들어 죽겠네. 아, 갑시다. 가자, 가자.